여기서는 이제 골 이식재. 지난번에는 이 형태에 대해서 정확하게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근데 이제 형태에 따라서 어떤 골 이식재를 선택을 할 건가. 그러면 첫 번째는 골 이식재의 종류. 하나 말해봐. 윤희경, 골 이식재의 종류 하나 맞춰봐.
네? OCSH 뭐요?
아니 말고 좀 뭐 동종골 어쩌고 하는 식으로
말뼈? 속뼈? 음,
하나 맞춰봐.
동종골, 이종골.
<laughs> 동종골. 동종골은 여기. 그러니까 동종이라는 거는 뭐야? 사람. 사람. 다른 사람. 사람 다 아니. 다른 사람. 뼈. 그럼.
자가골.
너만 계속 맞히는 거 아니야.
욕심쟁이.
응? 자가골. 자가골은 여기. 자가골은 누구 뼈? 자기 뼈. 그지? 그 다음에 또 하나 맞춰봐, 아무나.
이종, 이종.
어? 오, 좋았어. 이종골. 까만색, 그지?
아직 색이 없어.
잘 안 나온다.
오늘 사다 놓겠습니다.
이종골. 이종골이에요. 이종.
이종걸, 이종걸은 새정치민주연합 원내대표 새로 뽑힌 새정치민주연합 원내대표 이름이니까 이종걸. 얘는 내 고등학교 동기동창. 인물은 그럴듯하고 사람이 깔끔했었는데 정치판에 가더니 좀 이상해졌어. 얘는 맨날 내세우는 게 지네 뭐 할아버지가 뭐 독립운동 많이, 독립운동한 사람들이 굉장히 유명한 이종걸 아니고 이종골. 이종골은 어떤 뼈? 어? 한지의 이종?
다른 동물.
맞아. 사람 아닌 다른 동물의 뼈. 동물뼈. <coughs> 다른 동물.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얘기해봐. 응? 오, 좋았어. 합성골. 만든 거죠, 만든 거. 만든 뼈. 이거 다 기사 쓰라고 하는 거야.
네.
만화도 그리라고 하고.
네.
<laughs> 자가골. 근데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좀 지난 시간에 내가 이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이런 형태는 굉장히 형태가 좋다. 그 다음에 좀 뭐 크게 세분하자면 이 양이 다 같다고 쳐도 말하는 거예요. 양이 같다고 쳐도. 이런 형태는 점점 어디, 이거는 양이 같을 수는 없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쌓아야 되니까 실제로 여기 올라가는 건 여기밖에 없긴 하겠지만, 왜 그러냐 하면 뼈를 만들 때 이 내 뼈에서 어떤 세포들이, 뼈를 만드는 세포들이 나와서 이렇게 여기를 점점 뼈로 만들어 가는데, 여기 이런 경우는 이렇게 뼈가 나올 면적이 많아요. 그죠? 근데 여기는 반대고 여기만 하면 또 많이 없어지고 여기는 사실은 위로 올라가는 데는 요만큼밖에 없다고. 물론 여기서도 가겠죠. 갈 수는 있지만 이따가 나중에 또 나중 얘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자가골에는 뭐가 좋으냐 하면 우선 감염이라든지 다른 사람에 의한 어떤 질환이라든지 이런 게 감염될 여지가 없잖아요. 그죠? 다른 사람의 뼈에서 온. 그 다음에 또 여기 좋은 거는 <clears throat> 내 뼈에는 세포를, 내 뼈에는 그 뼈 안에 조골세포라는 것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는 여기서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이 결손 부위에서 어떤 세포들이 공급되어야 되는데, 내 뼈에는 뼈 자체에 있는 세포들이 그냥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내 뼈에서 뽑으니까. 그것도 뭐 오래 보관했다가 하면 안 되겠죠. 근데 어쨌든 바로 띄어다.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이런 데다가 갖다 놔도 이 자체 내에서 뼈를 만드는 작용을 좀 할 수가 있다는 거지. 근데 저게 조금은 그냥 이론적으로는 그렇다고 치는데, 저렇게 옮겨간 세포가 한 2, 3일 정도 산다나 뭐 그래요. 그러니까는 효과가 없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그러면은 이런 데는 그 다음에 동종골이라는 거는 다른 사람의 뼈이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구조나 성분이나 이런 게 제일 유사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다른 사람의 뼈니까. 그렇지만 여기에는 이제 감염이라든지 뭐 어떤 이제 그런 거가 이렇게 가능성이 있게 되니까는 과연 건강한 사람, 어떤 아무 문제도 없는 사람한테서 뽑았느냐. 근데 사실은 이게 조금은 이 다 동물뼈나 이렇게 만든 뼈에 비해서 좀 더 결과는 좋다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나 같으면 이거 안 쓸 것 같아요. 나한테 이식을 한다 그러면 괜히 기분상 다른 사람의 뼈를 쓴다는 게, 물론 이제 제품으로 나올 때는 이제 감염원이나 이런 거를 다 처리해서, 그리고 이 동종골이라는 걸 쓸 때는요, 반드시 환자한테 어떤 확인서 같은 게 포함이 돼야 돼요. 그 동종골을 쓸 때는.
예를 들어서 뭐 ICB 이런 게 있고요. FDB, BFDB 뭐 이런 종류들이 나오는데, 이런 제품을 쓸 때는 환자한테 언제 썼다. 그리고 왜냐하면 혹시 어떤 이상한 반응이 나온다든지 감염된 게 있으면 그걸 다 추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환자한테 이게 결과가 좋다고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의 뼈를 처리한 걸 쓴다라고 그게 받아들여질지 그건 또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은 요거는 잘 안 써요. 요건 잘 안 써. 결과가 조금 좋다는 말도 있긴 하지만 잘 안 써요. 이종골이라는 거는 이종골 이런 이제 그 어떤 성분만 뽑아서 쓰는 거예요. 뼈의 성분. 뼈의 성분. 그러니까는 이게 뭐 다 주로 이제 감염원이 뼈 성분 중에 어떤 이제 칼슘과 요 성분, 단백질은 다 단백질에서 다 감염원이 되고 뭐 이상 반응이 되는 거기 때문에 동물뼈를 처리하는데, 예를 들어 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꼬리곰탕 집에서 해봤나? 엄마가? 그러니까 엄마가 하는 거라도 봤나? 뼈를 이렇게 소뼈 같은 걸 사다가, 실제로 이제 내가 우리 선배가 이제 뼈 만드는 공장을 해서 갔는데, 소뼈 같은 걸 사다가 일단 살은 가급적 다 떼어내고, 소뼈를 사서 살을 다 발려. 살을 다 발리고 꼬리곰탕 끓이듯이 막 끓여. 그러니까 가면 이렇게 곰탕 냄새가 나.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단백질 성분을 거기에 이제 감염원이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이렇게 단백질 성분을 다 빼내고 뼈의 성분인 칼슘과 인만 이렇게 가급적 남도록 하는데, 여기에는 이제 뭐 어떻게든 열을 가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화학적으로다가 제거하는 방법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어쨌든 단백질 성분을 다 제거하고 칼슘과 인의 형태만 남겨놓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골격만, 그러니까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어떻게 여기 봐요. 어떤 기둥을 만든다거나 할 때 이런 나무로 하든 뭐로 하든 거푸집을 만들고 여기다 콘크리트를 채우잖아요. 그죠? 콘크리트를 채워서 기둥 다리를 만든다 그러면 다리 형태를 이렇게 빈 통을 만들고 거기다가 시멘트나 콘크리트를 채워가지고 굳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런 이제 거푸집은 말고 이 속에 콘크리트 같은 거를 채울 때 이 속에다가 이렇게 철근 같은 거, 망 같은 거를 뭐 예를 들어 그냥 콘크리트를 푹 쏟으면 이렇게 푹 가라앉아 버릴 텐데 이런 철골 구조물을 놓고 요 사이를 이렇게 채우게 하는 그런 골격의 형태만, 골격으로서의 역할만 하는 거예요. 골격으로서의 역할. 이렇게 뼈가 이렇게 있으니까는 그 사이를 이렇게 채울 수 있도록 세포들이 나오고 그래가지고 골격의 형태만, 얘는 직접 뼈를 만드는 역할을 할 수 있다고 그랬는데, 이런 애들은 다 골격. 예. 합성골이라는 거는 칼슘과 인의 합성물을 만드는 거예요. 이게 이종골이 되는 거는 뭐야? 이종골에는 아까 뭐라 그랬어? OCSH, 또 OCSB, 그 다음에 아이오스 등등등 이렇게 많이 나와요. 이종골 많이 나와요. 합성골도 예를 들어서 여기 덴티움에서 나오는 뭐 오스테온, 오스테온은 오스테온 2 이런 사람 뼈에 이 칼슘과 인의 성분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CA10, PO4, 6, OH 이런 형태. 칼슘이 6개, 칼슘이 10개, 인이 6개, 그러니까 수산화 인회석 이렇게 수산화 인회석, 수산화 인회석 그렇게. 그러니까는 칼슘이 10개, 인이 6개, 그 다음에 수산기가 2개 붙어있는 형태로 그런 구조로 만들어지는데, 이거를 칼슘과 인의 배율을 어떻게, 예를 들어서 이거를 3대 1로 한다든지 그런 조성비에 따라서 여러 가지 작용이 많이 달라요. 빨리 흡수가 돼버리기도 하고 오래 가기도 하고 그런 거를 고려해가지고 적당히 칼슘과 인의, 그렇잖아. 어차피 얘네들은 다 칼슘 인만 하는데, 이게 제일 좋은 점은 뭐냐 하면 합성골은 전혀 감염의 우려가 없어요. 감염의 우려가 없어. 그지? 동물이나 사람에서 온 거에 비해서 감염의 우려가 없고, 그 다음에 대량으로 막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값이 싸요. 값이 싸. 그죠? 자, 그러면 여기 봐요. 이렇게 형태가 좋은 곳, 내 몸에서 뼈세포가 많이 올 수 있는 곳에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하면, 이런 형태에다가 이제 모래를 채웠는데 그 사이사이로 세포들이 들어와 가지고 그거를 전체를 굳게 만든다 생각을 해도 그렇게 비교해봐. 모래를 채우고 그 사이에다가 시멘트 같은 거를 이렇게 부어 넣는다든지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죠. 그런 거를 채워줄 수 있는데 이런 데는 합성골을 써도 별 문제가 없겠죠. 그죠? 그냥 이런 쪽으로 갈수록 점점 어려운 쪽으로 갈수록 조금 더 고급 뼈를 써줘야 되겠죠. 그죠? 갈수록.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하는 거는 가루 모으세요 하잖아. 가루 모으려는 내 뼈를 모아서 그걸 자꾸 섞어주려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잘 모으나 그게 상당히 중요한데, 근데 거기에 세포가 살아있다고 보기에는 좀 쉽지 않지만 어쨌든 가급적이면은 많은 내 뼈를 섞어주려고. 알겠죠? 그냥 여기 봐. 외우기 힘들면 자동이체 이 정도로 외워도 돼. 자동이 <laughs> 자동. 합성골은 아니지만 합은 아니. 자동이체 정도로 외워두면 좋겠죠, 그죠? 조금은 구별이 돼요. 내 뼈는 감염 우려도 없는데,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내 뼈를 많이 쓰려면 여기가 많이 없었는데 많이 쓰려면 어디 딴 데서 뛰어와야 돼. 그러니까 수술 부위를 하나 더 만들고 여기도 또 문제가 생기는 격이 돼요. 자가골을 띈다는 거는 많이 쓸 때는 그래서 사람 갈비뼈를 쓰거나 이 엉덩이뼈의 어떤 그 활성이 좋다고 그래가지고 또 하나는 뭐 근데 그 여기서 뛰기도 해요. 여기서 이쪽 뼈가 그 사람 뼈도 또 무슨 연골에서 생긴 게 있고 뭐 막에서 생긴 게 있고 뭐 피질골 있고 수질골 있고, 근데 이건 이 부분의 뼈가 요 뼈하고 비슷한 성질이라고 해요. 근데 왜 턱뼈 만들자고 머리뼈 띈다고 그러면은 그것도 인정할 사람이 별로 없을 거예요. 그죠? <laughs> 이론적으로는 그렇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자가골은 좋은데 뭔가 다른 데를 또 손을 봐야 되니까 그럴 거 없이 그냥 수술하면서 나오는 거를 최대한 모으자 하는 거예요. 어? 알았지? 잘 모으도록. 그렇게 디리릭 갈면 이렇게 물이 흘러가는 쪽으로 뼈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리고 뼈가루 나오는 걸 이렇게 잘 모아서. 근데 동종골만 해도 이게 좀 양을 알게, 이거는 좀 찜찜해. 나는 이걸 쓰긴 좀 찜찜해요. 찜찜해. 산업을 하면서 그렇게 건강한 사람 뼈만 쓴다. 이게 뭐 어디서 뭐 전염병 걸려 죽은 사람 뼈를 쓸 수도 있고 그건 알 수가 없잖아요. 처리를 한다고 하지만. 이종골도 마찬가지예요. 이종골도 이게 제일 무서워하는 게 이거예요. 이거 뭐야?
광병.
그 미국 사람들 발음도 mad cow, mad cow 이렇게. 원래는 이제 광우병 하면 mad cow disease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mad cow, mad cow. 소 광우병 같은 게 이렇게 나오고. 그래서 OCSB라는 거는 이 B라는 거는요, bovine이에요. Bovine. 소라는 뜻이에요. 소의 그런 뜻이에요. 소의. 그러니까는 이거 찜찜하니까 그러면 OCSH 이거는 거기 상표에 보면 horse, 말에서 뽑은 거다라고 써 있는데 소의 이게 라틴어 같은 표현을 썼으면 원래는 사실은 OCSE 이렇게 써야 맞아요. 그러니까 OCSE E라는 건 equine 하면 이건 말의 그런 뜻이거든. 말의 equus 할 때 그 equus가 말이라는 뜻이에요. 말, 말, equine. 아니 여러분이 이런 비슷한 형태의 단어를 아는 게 뭐냐면 canine이에요. Canine.
Canine. 9, 9, 9 이렇게 되잖아. Ine, ine, ine. Canine은 개의 그런 뜻. 개, 개, 개. 무슨 그 개 사료도 보면 무슨 canine 뭐 어쩌고 이렇게 써 있어요. Canine. 뭐 라틴어 같은 데서 이렇게 온 말이겠지. 어쨌든 그래서 뭐 OCSH라는 거를 이종골 중에서 이게 Bio-Oss라는 게 참 좋기는 한데 너무 비싸. 너무 비싸서. 그러면 이 순서대로 한다면 여기다가는 자가골을 쓰고, 뭐 여기다가는 동종골을 쓰고, 여기다는 이종골을 쓰고, 여기다가는 합성골을 쓰고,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전부 자가골 써도 좋겠죠. 그죠? 어쨌든 이 치조골의 형태가 어려울수록 뼈를 만드는데 좋은 역할을 하는 거를 갖다가 넣어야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죠?